나를 감시하는 그들, 우연이 아닐까? 사실을 밝힐 방법. 나를 따라다니는 사람들 단순한 우연일까? 왜 이들은 나를 감시하고 있을까? 우리 주변에서 느껴지는 불쾌감, 느닷없이 던지는 욕설, 그리고 나를 지켜보는 것 같은 사람들. 이러한 경험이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니면 조정된 행동일 수 있을까요? 오늘은 당신이 계속해서 느끼는 그 감시의 정체를 밝혀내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조직 스토킹의 정의. 조직 스토킹이란 특정 대상을 지속적으로 괴롭히면서 심리적 고통을 가하는 행동입니다. 이 행동은 종종 일상적인 대화 속에서 사람들에 의해 실행되며 매우 특정한 대상에게 조롱의 말이나 위협적 발언이 담긴 속삭임을 전달합니다. 예를 들어 죽어라는 말이나 상스러운 욕이 오가는 많은 상황 속에서 이들은 그들의 주요 타겟인 한 사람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남녀노소 국적 불문하고 일어나며 심지어 어린 아이들조차 가해자의 일원으로 활동할 수 있습니다. 감시의 흔적. 당신이 느끼는 이 불편함은 사실 우연이 아닐 수 있습니다. 아래의 징후를 살펴보세요. 주변인들의 불필요한 관심, 전혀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당신의 행동을 언급하고 있다면 이는 조직 스토킹의 정황일 수 있습니다. 특수한 소음 아랫집 또는 윗집에서 생활소음에 섞여 불쾌한 발언이 떠돌 때 이는 고의적인 괴롭힘의 일환일 수 있습니다. 조롱의 시선 공공장소에서 누군가가 당신을 주시하며 웃거나 소리치는 경우 이는 당신을 대상으로 한 감시의 수단일 수 있습니다. 사회 전반에 퍼진 조직 스토킹 현상은 당신 혼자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들은 이미 대다수의 이웃과 사회의 일원으로 존재하며 일반인들조차 무의식 중에 가해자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의 위험성. 이제 우리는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라는 심각한 문제를 주목해야 합니다. 피해자로서의 당신은 단순한 인간의 핸들링을 넘어 사회 조정을 위한 실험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